잘라준다, 커트한다, 슬라이스한다, 다 똑같은 표현으로 알고 계신데 맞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입문 단계입니다. 이 스윙과 기본 자세는 커트의 기본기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배워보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세에서 그대로 라켓을 가져옵니다. 가슴 앞쪽으로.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 앞으로 당겨요. 당겨주면 내 가슴 앞과 배 위쪽에 위치하죠. 너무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지는 스윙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커트할 때는 포핸드 자세에서 그대로 가져와서 팔꿈치 각도를 편하게 그냥 이렇게 90도 각도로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각도는 45도 정도. 45도. 옆에서 보시면 이런 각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 각도가 되는데 팔꿈치하고 라켓 핸드의 기울기를 한번 보시면 이 평행 상태가 유지된다는 느낌으로 커트의 스윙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이 상태가 되셨다면 라켓 헤드로 헤드의 위치예요. 쉐이크 핸드 같은 경우는 penholder랑 각도가 많이 다르죠. 쉐이크 핸드는 좀 둥글기도 하고 꽉 잡아진 느낌이 penholder랑 다르기 때문에 그 커트 하실 때의 스윙 각도와 스윙 궤적도 약간 다릅니다. 라켓 헤드 쪽에 무게를 좀 힘을 좀 준다는 생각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라켓 헤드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라켓 헤드에 힘을 주기가 어렵겠죠. 자, 그래서 커트할 때는 스윙이 라켓 헤드가 위로 올라가지 않는 스윙. 자, 이 상태에서 편하게 쥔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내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 편하게 쥔 이 45도 각도 상태에서 툭 하고 내려줍니다. 내려주는데 헤드가 약간 내려가는 느낌. 툭, 툭. 자, penholder는 라켓 헤드가 좀 떨어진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자, 헤드를 완전히 공의 위치에 따라서 이쪽 헤드를 누르는 느낌, 오른쪽은 아래쪽 헤드를 누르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라켓 각도 쉐이크 핸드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스윙이 크고 이렇게 이렇게 돌린다고 많이 깎이는 건 아니고요. 짧고 간결해도 스윙은 커트성은 많이 먹어가니까 이 상태에서 준비하셔서 헤드를 진입해서 이렇게 똑같습니다. penholder는 특히 스윙이 클 이유가 크게 없어요. 각이 워낙에 자유롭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헤드만 누르는 느낌, 손목은 전완과 손목이 같이 가긴 하죠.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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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라켓의 모서리 오른쪽 헤드, 좌측 헤드, 우측 헤드, 요 헤드 쪽으로 힘을 실어서 눌러준다는 거. 펜홀더는 가장 그게 기본이 되겠습니다. 자, 유의하셔야 될 점이 하나 있는데 팔꿈치를 기준으로 해서 스윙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커트 스윙이 왔어요. 왔는데 이 스윙이 팔꿈치를 넘어서 올라가는 스윙이 되시면 안 되세요. 이렇게 처음부터 습관을 크게 하시면 커트 스윙이 나중에 고치려고 하실 때 조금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스윙이 가슴에서 왔을 때 내 팔꿈치 위를 넘지 않는 스윙, 이렇게 올라가지 않는 스윙, 헤드를 올리지 않는 스윙. 이 상태에서 간결하게 한 20cm 정도만 내려주신다 생각하고 하시고 눌러주시고 헤드를 눌러주시고. 자, 백커트 할 때는 여기 보시면 펜홀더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백커트는 아랫부분의 모서리 헤드 부분 쪽, 쉐이크도 마찬가지야. 둥근 모서리 쪽 이쪽 부분을 좀 더 누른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이쪽입니다. 누른다는 느낌, 약간 내린다는 느낌. 자, 툭, 툭, 하나, 둘. 그렇다면 하커트도 똑같습니다. 하커트는 반대편이 되겠죠? 반대편 좌측 아래쪽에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됩니다. 왼다리 열고 엔드라인 근처에서 스윙. 천천히 보시면 기본 준비 자세, 왼다리 열면서 오른 허벅지 들어가고 스윙. 자, 스윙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가슴에 너무 위에 당겨서 크게 스윙하지 않는 게 중요하시고요. 이 뼘 정도 띄워준다 생각하고 스윙을 하세요. 자, 항상 간격을, 거리를 유지하고 스윙.
상체를 너무 세우지 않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셔요. 이렇게 왼팔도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시는데, 왼팔은 균형 유지에 굉장히 좋고 이후에 스텝 이동할 때도 왼팔의 중요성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하실 때, 자, 커트 할 때 왼팔은 균형 유지로 거둔다는 느낌으로 하시고, 왼발은 열려서 자연스럽게 가지만 오른발은 살짝 12시 방향 근처에서 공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바뀌면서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 기본으로 알고 계시고, 가장 중요한 건 커트할 때는 공 가까이에 내 라켓 핸드의 다리가 가줘야 된다는 거예요. 짧은 볼이고 커트는 네트보다 그렇게 많이 높진 않잖아요. 보통 대부분 네트보다 약간 높게 커트성 볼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바운딩도 이 이상을 많이 넘지 않죠. 그러니까 다리는 당연히 조금씩 이동을 해서 들어가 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공 위치에 다리가 가지 않고 한 발만 이렇게 들어가거나 한 발만 이렇게 들어가거나 계속 넣고 커트하는 연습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커트할 때는 바닥에서 그렇게 높지 않게 살짝 끌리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 자, 들어갈 때 다리 한번 생각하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자, 이 스윙이 되겠습니다.
공을 타구할 때는 45도 경사의 라켓면을 이용해 비스듬히 깎아준다는 느낌으로 스윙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동, 오른발 들어가고 이동, 왼발 이동 오고, 이쪽에 왔을 때는 당연히 오른발이 들어가도 되고 급하면 왼발도 이렇게 들어가도 됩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너무 빨리 스윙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튀어 올랐을 때 그냥 치는 연습을 먼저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타점이 늦어서 아니다, 빨라야 된다, 정점에서 쳐야 된다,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지만 처음에는 너무 빨리 쳐서 커트볼을 스윙을 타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 스윙이 제대로 자리 잡히도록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공을 타구할 때는 45도 경사의 라켓면을 이용해 비스듬히 깎아준다는 느낌으로 스윙해 주셔야 합니다.
볼은 어디에 맞춰야 되는지, 자, 볼은 가장 쉽죠. 가운데 맞춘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고, 너무 밑을 쳐서 깎으려고 하지 마시고 툭 쳐서 보내는 느낌을 먼저 배우시고, 스윙도 각도를 일으켜서 커트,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누르듯이 들어간다는 느낌, 동시에 왼발 열고 오른발 허벅지 들어가면서 스윙. 하나, 하나, 하나. 제자리에서 앞발에 힘을 주고 스윙을 하시는데 오른쪽을 눌러주는 느낌으로 같이 롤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럴 때는 앞발에 힘을 주고 뒷발을 약간 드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제자리에 한다고 두 발을 붙이고 이렇게만 하시면 안 되고요. 자, 약간 뒷발을 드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는데, 자, 커트 스윙은 팔꿈치를 넘지 않는 스윙이 돼야 되고 가슴에서 시작은 하지만 배꼽 아래까지 그냥 20cm 정도 아래 헤드를 누르듯이 들어간다는 느낌. 동시에 왼발 열고 오른발 허벅지 들어가면서 스윙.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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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이 기본 스윙으로 기본기를 좀 더 탄탄하게 익히시기 바랍니다.